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NEXT. 채널차이나.
사랑하니까 살림합니다. 찬바람 뭐지? 우리 자기 추워서 안 되는데. 일회용품 마음 불편하지? 여기에 담아주세요. 우리 채소로 만든 맛있는 카레. 아. 이 모든 건 저 김재우의 살림템이자 지구 살림템. 기후 위기로부터 우리의 행복을 지켜낼 수 있도록 작은 실천으로 지구를 살림. 지구 살림템. Yes.
중국을 갑니다. 채널차이나. 15.
강원 영동 지역의 남부에 자리 잡고 있는 동해시는 아담한 바닷가 소도시지만 예부터 척주팔경으로 불릴 정도로 경관이 뛰어난데요. 깎아 지른 듯한 해안 절벽과 신비감을 주는 촛대바위를 포함해 크고 작은 바위섬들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드넓은 백사장 은빛 모래와 함께 파도를 따라 낭만이 멋지게 펼쳐지는 신선한 바닷바람이 부는 아름다운 해변의 몽환적인 풍경은 누구나 반하게 만드는데요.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명소이면서 동시에 강원도 최대의 항구도시죠.
강원도 유일의 그 국가 항만인 그 동해 묵호항이 위치해 있는데, 예, 동해항 같은 경우에는 그 물동량도 이 강원도 지역에서는 가장 많고, 특히 묵호항은 관광항으로서 현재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그런 곳이죠. 옛날 뭐 소위 뭐 지나가던 개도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녔다는 어떤 그런 이제 바다 고기가 많이 잡힐 때는 그 정도로 번영했던 곳이라고.
일찍부터 어획량이 풍부해 어업이 발달한 동해시. 한때는 오징어와 명태가 많이 잡히면서 활기가 넘쳤습니다. 또한 태백산맥의 굵직한 고산들이 첩첩이 둘러있는 산간 지역에는 석회석이 많이 매장되어 있는데요. 일명 동해 광산으로 불리던 이곳은 1960년대 처음으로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80년대에는 우리나라 석회석 산출량의 3분의 1이 채광될 정도로 국내 최대 규모의 석회석 산지로 알려집니다.
이 지역이 워낙 그 석회석 매장량이 많다 보니까 석회석 광산이 발달을 된 곳이죠. 예, 여기가 일단은 그 석회석 광산 자체가 국가 기간 산업을 떠받치던 중요한 곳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일을 많이 하던 곳이죠. 예.
1968년도에 쌍용 C&E 동해공장이 처음 가동을 시작하면서 96년도 이전까지는 거의 연간 한 1,400만 톤 규모로 석회석을 채광을 했고요. 동해 항이 있기 때문에 항을 이용해서 전국으로, 제주도까지 전국으로 나가고 있고요.
특히 단일 규모로는 최대의 시멘트 공장이 건설되면서 동해시는 시멘트를 실어 나르는 중심 항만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배들이 항만을 오가며 국내 연안은 물론 세계 각지로 시멘트를 수출하고 있는데요. 항구를 통해서 영동지방에서 생산되는 시멘트를 수송하며 급속도로 중공업 도시로 발전한 동해시는 강원도 경제는 물론 한국의 시멘트 산업을 이끕니다. 이처럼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되지만 문제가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산이 많이 잘려나가서 절개지가 많이 생겨났고, 그다음에 웅덩이가 많이 생겨난 그런 약간 지역으로서는 조금 황량한 모습에 여기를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이 많았던 그런 지역입니다. 단순한 그 산림 산지관리법에 따른 복구만, 1차적인 복구만 하면 됐지만, 하지만 저희는 이곳을 단순히 법적에 따른 복구 말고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창조적인 복구라 해서 그냥 나무만 심고 흙과 돌만 채우는 복구가 아니고 이곳을 관광지로 만드는 복구를 해보자. 발상의 전환을 좀 이룬 거죠.
40여 년 동안 석회석을 캐던 광산이 복합 문화공간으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광산에서 자연으로, 산업 현장에서 산업유산으로, 시대의 흐름과 산업의 변화에 따라 쇠퇴의 길을 걷던 광산은 그 흔적을 그대로 품은 채 유산처럼 우리 곁에 남았는데요. 당시 사용하던 설비와 구조물을 그대로 보존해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모습을 채석장 스스로가 형상화했습니다. 한마디로 단순한 복원이 아닌 발상의 전환을 통한 창조적 복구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발굴하고 지역 정체성을 확립한 건데요. 자칫 흉물이 될 수 있는 폐산업시설물을 근대 산업유산으로 인식하고 산업 부흥을 이끌던 시대의 기억을 간직한 또 다른 역사의 시작점으로 그렇게 체험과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시멘트 산업이 과거 그 융성했던 만큼 그 대한민국 발전의 장소성이라든가 그 고유성, 그다음에 역사성 이런 걸 그 기본적인 가치를 담아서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의 그 기억과 가치를 다시 그 되살려낼 수 있는 그런 취지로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그 역사적 산업 현장을 몸소 느낄 수 있는 채석 장비 전시장. 과거 석회석을 채굴하고 운반하던 장비를 전시하고 있는데요. 일단 어마어마한 크기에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수없이 암석을 캐고 석회석을 나르던 모습이 생생하게 그려지는 듯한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석회석 광산으로 얼마나 큰 규모로 운영되고 있었는지 짐작케 합니다.
이런 대형 장비들을 어디에서도 시멘트 광산 아니면 국내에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과거의 여기가 어떤 곳인가를 또 보여주고 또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도 하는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장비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채굴된 석회석을 깨트리던 쇄석장은 전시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마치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서 있는 것은 그 옛날 석회석을 깨던 대형 장비로 지금은 다른 광산으로 모두 이전하고 받침대만 남은 건데요.
잊혀진 역사의 흔적을 예술적으로 재해석하며 자연과 인간이 만들어낸 아름다움의 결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어떤 산업 공간이 아닌 살아있는 산업유산, 문화유산으로서 검은 광산이 초록의 어떤 빛을 띠는 어떤 재생의 자연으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그런 가치를 두고 조성한 그런 곳입니다.
동해시 근대산업의 역사적 기록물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은 기계조종실과 설비 지원실이 있던 곳입니다. 공간의 본래 쓰임을 반추할 수 있는 당시 사용하던 작업 도구 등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데요. 세월의 때가 잔뜩 낀 다양한 도구들은 국가 산업을 책임진다는 자부심 하나로 고된 노동을 이겨낸 광부들의 삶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기존의 구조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새로운 기능을 담는 공간으로 당시 시대의 정체성과 기억을 고스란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과거 어떤 산업유산으로서 아니면 교육 현장으로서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저희는 느꼈기 때문에 단순한 그 석회석 폐광지를 활용한 이제 단순한 공간보다는 뭔가 복합적인 체험도 하고 문화적인 가치도 있고 시민들이나 관광객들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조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거고요.
기간 산업의 한 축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곳. 비록 소명을 다했을지라도 이제는 변모하여 환경보존과 문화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는 지역 명소의 위대함에 감탄할 뿐입니다.
시멘트죠, 시멘트. 어우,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시멘트가 뭐 세계적으로도 뭐 생산량도 많고 그러는데 대단하네요, 보니까. 그래서 아, 옛날 분들이 참 일제시대부터 고생을 많이 좀 했구나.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여러 그 건설이 됐는데 바로 여기가 그 원재료가 탄생된 데 아닙니까? 예, 아, 이 감회가 새롭습니다.
기존 건물의 밖으로 공간을 빼서 만든 전망대 카페. 이곳에 오면 꼭 들리는 인기 명소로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곳인데요. 전망대에 서면 자연과 역사가 만들어낸 아름다운 풍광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철판 슬레이트를 사용해 기존의 모습을 최대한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거 사진을 보면 더 이렇게 오래된 건물이라 엄청 낡고 보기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나 관광객이 볼 때는. 하지만 예쁘게 콘크리트 구조의 어떤 건축물을 짓기보다는 과거의 어떤 모습을 조금 담아서 만들었던 곳이고요. 예, 내부도 최대한 그 인위적인 모습을 배제한 그대로의 모습을 살린 그런 모습으로 리모델링을 한 그런 건축물입니다.
전망대에 오면 이곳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별미를 맛볼 수 있는데요. 석회석을 닮은 시멘트 아이스크림이 많은 이들을 즐겁게 합니다.
저도 지금 동해시에 살고 있는데요. 이런 데 와보면 굉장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산 사이에 빠져 있는 느낌이 아주 아늑한 게요. 괜찮아요. 아주. 라벤더 광장이라든가 이런 거 볼 때가 굉장히 좋아요. 아주.
40여 년 동안 석회석을 캐던 광산이 아름다운 정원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채석으로 인해 패인 웅덩이에 계곡의 물이 흘러들어오면서 신비로운 물빛을 가진 호수가 생겼는데요. 석회 성분이 빛을 굴절시키며 반사하는 과정에서 생긴 이 빛은 시시각각 햇볕에 따라 색이 달라집니다. 뿐만 아니라 호수 옆에는 알칼리성 토지에 강한 라벤더를 심어 보랏빛 향기가 가득한 야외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라벤더는 그 알칼리 토지에서 굉장히 잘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 재배할 때는 라벤더가 과연 여기에서 암반이 많은 이곳 무릉별유천지에서 잘 살지를 저희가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예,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해서 현재 라벤더 재배 규모라든가 축제 규모가 전국에서 제일 못지않은 규모로 많이 알려져서 작년 축제의 경우 약 10만 명 가까이 관광객이 방문하기도 하였습니다.
폐광의 흔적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그 흔적은 더 이상 힘겨운 노동의 상징이 아닌 하나의 문화예술로 곳곳에 풀어내고 있습니다. 무릉 일원을 지키는 수호신이라는 의미가 담긴 조형물은 석회석 광산이 자연으로 복구되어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냄을 표현하고요. 쉴 틈 없이 석회석을 채굴하던 거인이 숲과 더불어 안식한다는 것을 표현한 조형물은 포토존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과거의 흔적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곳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석회암을 채굴하기 위해 산을 계단식으로 폭파한 암벽 절개지의 높은 고도차를 활용해 전망대를 만들었는데요. 아찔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활한 자연의 모습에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왜 자연을 보호하고 지켜나가야 하는지 그 이유를 다시금 되새겨 봅니다.
사람들이 지금 그 도시 속에 살아서 되게 빡빡하게 사는 세상에 이렇게 한번 좀 와갖고 이렇게 자연환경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볼 수 있는 건 큰 저희들한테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는 곳곳마다 특히 포토존이 저희들은 그런 걸 못 보고 살았거든요. 가는 곳마다 포토존이 너무 잘 돼 있고 사진 찍었을 때 예쁘게 나와서 기분도 너무 좋고.
석회석 채광지로서의 어떤 기능을 다하여 방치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 시각적인 어떤 새 것으로 단순 외모적인 변신에만 그치지 않는 지역 주민과 함께 호흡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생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것이 저희가 바라는 그런 공간의 재탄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동해시에 시멘트 공장이 들어서면서 주변 동네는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그중 삼화동은 여느 시골 동네처럼 소박한 풍경을 안고 있지만 한때는 시멘트 산업으로 최대의 번화가로 손꼽히는 곳이었는데요. 돈을 벌겠다는 사람으로 북적이던 동네의 화려한 시절을 대변하듯 기업의 이름을 가게의 간판으로 사용할 정도로 마을에 찬란했던 시기의 흔적이 아직도 동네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이 작은 동네지만 그때는 다닥다닥 붙은 가게들도 많고 또 여관도 많았었고요. 시장도 엄청 컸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타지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어쨌든 여기서 월급을 받거나 뭐 서류를 작성하거나 이러실 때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다 도장을 파서 이제 결제도 받고 이거를 운행했던 곳이에요. 근데 이제 그분이 등이 이렇게 굽었다고 그래서 이제 거북이라는 별명이 붙으셨어요. 그래서 거북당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계속 운영을 하셨어요.
시대가 아무리 발전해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도장. 이런 도장을 파주던 가게는 주인 어르신과 함께 늙어 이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만 존재하는데요. 그런 작은 가게가 재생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변화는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법이죠.
회색의 칙칙하고 암울한 이미지의 공간을 누구나 지나다니며 들릴 수 있는 환하고 밝은 이미지의 공간으로 마을의 중심이 되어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이 건물이 오래되고 방치되어 있을 때는 지나다녔을 때 이게 눈에 정말 거슬리는 건물이었거든요. 어쨌든 천입구다 보니까 깜깜한 것보다 밝음은 좋잖아요. 건물이 이제 불도 켜져 있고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아, 너무 좋다. 이런 저희 동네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참 흐뭇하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특히 그 공간을 통해 찾아온 일상의 변화는 곧 삶의 즐거움이 되는데요. 다채로운 문화 행사로 여러 사람들과 교류하며 느끼는 풍성한 시간. 즐거움을 나누는 지역 주민의 생활 문화 공간으로 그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삼화동에 이렇게 사람이 모일 공간도 없고 친구들이 만날 공간도 없는데 이 공간이 이제 생김으로써 이제 동네 언니들이랑도 예, 그리고 친구들이랑 모여서 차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가끔씩 이벤트도 해서 그 이벤트를 보러 오는 재미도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작은 동네지만 어쨌든 소통이 잘 되는 동네여야 되기 때문에 내 집처럼 편안하게 뭐 왔다 갔다 하시는 그런 공간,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해서 뭐 조그만한 동네를 사람을 많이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곳, 그리고 이것도 체험해보고 저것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이런 것도 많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삼화동에서 북쪽으로 바닷길을 따라가면 만나는 묵호항. 동해안 제1의 무역항으로 시작해 지금은 어업기지로 청정바다에서 잡은 신선한 수산물이 가득한데요. 묵호항을 중심으로 시장과 상가 등의 상권이 생기고 물류 유통이 활발해지자 이를 관리하던 곳이 생겼습니다.
그 동해 검역소였어가지고 동해항에서 물건 들어오는 거를 검역하는 곳이었다고 하고, 근데 이제 검역소가 다른 데로 이사 가면서 여기는 비어져서 아예 그냥 버려져 있었다가 여기 도시재생 이제 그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빈 곳들을 공간을 이제 바꿔가면서 이제 갤러리가 됐죠. 네.
과거의 영광만을 간직한 채 구도심으로 남겨진 발한동은 도시 재생을 통해 조금씩 새 옷을 갈아입습니다. 국민의 건강을 위해 활동하던 검역소는 지역 예술인들이 다양한 활동을 펼치는 갤러리가 됐는데요.
과거 이곳이 어떤 곳이었는지 짐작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여러 개의 방으로 구분되던 공간은 갤러리와 사무실로 쓰임새를 나눠 보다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데요. 그런 분위기로 인해 우리가 흔히 접하는 작품뿐만 아니라 특색 있는 전시물도 이곳에 오면 만날 수 있습니다.
이 건물도 다시 새롭게 역할을 가지고 새로운 어떤 의미를 가지고 탄생하게 되는 것이 약간 사람의 인생이랑도 좀 비슷하고, 그다음에 그 자연이 어떤 변하는 모습이랑도 좀 비슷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느껴지고 그 공간들을 좀 많이 그렇게 바꾸면 좋겠다. 특히 요즘에는 좀 버려지거나 혹은 비어져 있는 공간들이 좀 있는데 그 공간들이 좀 새로운 의미를 좀 담아서 주면 되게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공간이 그래서 좀 존재 자체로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본래의 기능은 상실했지만 본연의 모습을 간직한 공간. 그 속에 켜켜이 쌓아올린 이야기와 역사는 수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창문의 외형을 살린 옛 모습을 품은 공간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역사와 현재를 반추하게 합니다. 아름답게 남은 천장 서까래 또한 시간의 흔적을 고스란히 품은 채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생되어 새로운 용도로 활용되는 과거의 유산은 또 다른 내일을 기대하게 합니다.
처음 여기 들어왔을 때도 되게 뭔가 좀 편안한 느낌이다 약간 그런 느낌을 느꼈었거든요. 이제 위에 나무들이라든지 이런 게 원래 이전에 있던 거랑 그다음에 현재 있던 것과 섞여서 같이 건물을 계속 지탱하고 있다고 하니까 약간 그게 약간 세대를 넘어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렇게 다른 사람의 기억과 나의 기억이 같이 합쳐져가지고 서로를 좀 지탱시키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과거 번성했을 때의 모습을 간직하면서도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에 따라 변해가는 모습은 참 매력적인데요. 우리와 함께 한 시대를 살아온 공간은 시간의 흐름 속에 예술과 지역의 문화를 채워넣으며 또 다른 공간으로 새로운 자신의 모습을 찾아갑니다.
예, 이건 무릉별유천지는 현재보다 보다 업그레이드된 관광지로 조성하고자 저희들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건물 잔여 부분을 2차 사업을 통해서 복합문화 공간으로 조성하고자 하고 있고요. 실외 시설로는 어린이 체험시설과 정원시설, 캠핑장을 조성하려고 하고 있고요. 수상 레저 시설도 구비 중에 있고요. 사계절 체류할 수 있는 복합 휴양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목표를 정해서 저희가 2단계, 3단계 예, 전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산업화의 역사를 보여주는 옛 채석장은 자연과의 조화 속에 지역의 유산이 됐고 버려졌던 빈 공간은 동네의 문화가 됐습니다. 자연과 문화, 그리고 인간이 서로 조화롭게 공존한다는 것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또 다른 시작일 것입니다.